서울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가 최고 49층 5,900여 가구로 재건축이 됩니다. 그간 35층 룰에 가로막혔으나 10년여 만에 주민이 원하는 계획에 따라 정비사업 추진 속도를 높이게 됐습니다. 최고 14층 28개 동 4,424가구에서 지하 4층, 지상 최고 49층 5,893가구로 재건축합니다. 1979년 준공한 은마는 서울 강남권을 대표하는 노후단지로 2015년 주민들이 50층 재건축을 제안했으나 당시 서울시 35층 규제에 막혀 2023년 정비계획이 최고 35층으로 결정된 바 있습니다. 낮은 사업성 탓에 사업 추진은 지지부진했었지만 35층 규제가 전면 폐지되면서 은마 재건축도 다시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연말 최고 49층으로 재건축하는 구상을 짠 은마 재건축 조합은 지난 1일 변경안이 수정 가결된 것이죠. 은마의 새로운 정비계획에 따르면 공공분양주택 공급이 포함이 됐습니다. 공공임대 231가구, 공공분양 182가구를 공급합니다. 은마 조합원들은 재건축 시 현재 소유 중인 아파트와 비슷한 면적을 선택하면 1억 원대 분담금을 내야 한다고 하네요. 현재 84제곱미터 소유주가 재건축 시 59제곱미터를 선택하면 6억 2,400만 원, 74제곱미터를 선택하면 2억 1,300만 원가량 환급이 예상되며 동일 면적인 84제곱미터를 선택하면 1억 350만 원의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지금 현재 은마아파트의 가격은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럼 앞으로 분당은 어떻게 변할 것인지 참 기대가 됩니다.